아이가 지금 중학생인데 이거 모르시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진짜 성적 반토막 납니다. 안녕하세요. 성장수학 이재호 원장입니다. 중학교 때는 분명 상위권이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중위권, 하위권으로 쭉 떨어져서 우울해하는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그랬던 케이스거든요. 학원을 운영하면서도 정말 많이 봐왔는데 이런 학생들의 공통적인 특징들이 뚜렷하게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인지하고 대비해도 고등학교 올라가서 성적은 무조건 유지됩니다. 떨어지는 친구들이 워낙 많아서 유지만 시켜도 최소 상위권이에요. 오늘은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폭락하는 학생들의 특징 4가지와 이를 위해 중학교 때 반드시 대비해야 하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이와 부모님 모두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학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절반 이상으로 줄어들 거예요. 먼저 고등학교 올라가서 성적이 뚝 떨어지는 유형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포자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이가 해당되는 부분이 없는지 꼭 유심히 봐주세요. 첫 번째 유형은 벼락치기만 해왔던 학생입니다. 중학교에서 고득점하는 학생들 상당수가 벼락치기로 공부합니다. 중학교 공부는 그렇게 양이 많지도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가능해요. 평소에 좀 놀아도 시험 2주 전부터만 정말 열심히 밀도 있게 공부하면 높은 성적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올라가면 시험 기간이든 아니든 365일 항상 공부해야지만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 기간이 아닌 시간에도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허덕일 정도입니다. 실제로 저는 고등 아이의 경우 내신 대비 기간만 2달을 잡고 공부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행은 딱 방학 때만 조금씩 하고 2달 동안은 내신 대비만 하는 거죠. 실상은 이런데 중학교 때 2주 정도만 빡세게 공부해서 성적이 잘 나왔던 친구들은 장기간 계획을 세워서 하는 공부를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암기형 공부만 해왔던 학생입니다. 중학교 때 공부와 고등학교 때의 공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공부의 양이죠. 애초에 암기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고등학교 범위를 전부 다 외워버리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원래 암기식 공부법에 의존해오던 학생들은 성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는 여기에 해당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생각보다 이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인지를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럼 이런 아이들은 왜 암기형 공부만 하게 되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암기로 어느 정도 성과를 본 학생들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열심히는 하는데 목표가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다음 시험 성적을 잘 받기 위한 거죠. 개념을 이해하는 것보다 그냥 통째로 외워버리는 게 결과적으로 시험 점수를 잘 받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편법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뒤에서도 다시 설명드릴 텐데 단기적인 목표보다 장기적인 목표를 심어주셔야 합니다. 당장 코앞에 시험을 잘 보는 것보다 고등학교 올라가서 잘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려면 지금 당장 편한 방법으로 공부하면 안 된다. 나중 가서 더 어려워지고 후회한다. 나중 가서 편하려면 지금 좀 더 정석대로 공부해야 한다는 걸 심어주셔야 돼요.
두 번째는 부모님의 등쌀에 못 이겨 수동적으로만 공부를 해온 학생들입니다. 이 학생들의 목표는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더 잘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오늘 엄마한테, 쌤한테 혼나지 않는 것이죠. 그렇게 그냥 시키는 것들만 하다 보니 당연히 본인 입장에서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암기형으로 공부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1차원적인 공부법으로만 공부해오다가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당연히 제대로 따라가는 게 불가합니다. 세 번째 유형은 중학교 성적이 고등까지 갈 거라고 착각하는 학생입니다. 나 중학교 때 수학 A 받았으니까 고등학교 올라가면 한 2등급 정도까지는 안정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착각을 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요. 학교마다 비율이 다르긴 하지만 보통 수학 A를 받는 학생들이 중학교 내에 30% 정도 있거든요. 이를 고등 9등급제 기준으로 하면 4등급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중학교 수학 A를 받았다고 해도 고등 가서 4등급을 받는 아이가 무조건 있다는 거죠. 이런 인지를 전혀 하고 있지 않은 채 공부만 하면서 고등 가서 무조건 1, 2등급 받겠다고 착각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등 수학과 고등 수학에서 요구하는 역량의 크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중등 수학은 응용돼서 나오는 문제들이 많이 없고 응용돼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보통 3개년 기출 안에 들어가 있는 문제들 정도라 암기식으로 풀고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고등 수학에서는 고난이도 응용 문제가 많이 나와요. 소위 말해서 킬러 문항들이라고 하죠. 그런 문제들은 암기식으로는 절대 풀어낼 수 없거든요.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이해도와 역량을 요구합니다. 네 번째 유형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부족한 학생입니다. 고등학생이 되면 기본적으로 공부의 양도 많아지고 난이도도 높아집니다. 심지어 수행평가도 많죠. 그래서 중학교 때 누가 시켜서 하라는 대로만 해왔던 방식으로는 절대 고등학교 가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시간 활용을 잘 해야 하고 어떤 과목을 언제 공부할 것인지도 스스로 계획하고 조절할 줄 아는 자기주도적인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주어진 시간을 짜임새 있게 과목과 시간을 잘 분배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줄 알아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동 시간과 같은 자투리 시간들도 잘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중학교 때는 짜임새가 없어도 학원 선생님이나 어머님들이 하라는 대로만 해도 어느 정도 성적을 유지하고 올 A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학원 선생님이나 어머님이 전 과목을 케어해 주시는 게 정말 많이 힘듭니다. 그럼 아이가 스스로 계획을 짜고 공부해야 하는 능력이 필요한 건데 자기 주도적이지 못한 아이라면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까지 중학교 때 잘하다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성적이 폭락하는 학생들의 대표적인 특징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이 상황을 대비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성적을 꾸준하게 올리는 방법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때 이 세 가지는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위치를 잘 파악시켜 주셔야 합니다. 중학교 때 수학 과목의 경우 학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A를 받는 학생들의 비율이 30에서 40%대 정도로 나와요. 이를 고등학교에서 환산하게 되면 9등급제 기준으로 4등급에 해당하는 거고요. 당연히 인서울할 성적은 아닌 거죠. 하지만 A라는 알파벳이 주는 느낌이 강해서 본인들이 현재 4등급에 될 수 있다는 생각하지 않고요.
공부를 잘하는 축에 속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당연히 고등학교 올라가서 1, 2등급 정도는 받겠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 소위 말해 메타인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메타인지를 제대로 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고1 3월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것입니다. 고1 모의고사를 통해 중3까지의 국영수 실력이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서 중학교 때 공부를 잘한다고 했던 학생들도 1등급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어나 영어는 내신 대비해서 나왔던 지문들 이외에 외부 지문이 나오게 되고, 수학은 심화 문제를 풀어내야 하는 응용력을 물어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위치를 먼저 제대로 파악시키고 이후에 고1 모의고사에서도 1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목표를 설정해 주시고 공부 방법도 바꿔주셔야 합니다. 국어나 영어는 글을 많이 읽어서 근본적인 문해력을 길러주셔야 되고요. 수학은 고난도 문제를 맞추기 위한 응용력을 길러서 개념에 대한 공부를 더 완벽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무조건 1등급이 나와야 되나요? 선행인데 2등급 정도 나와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부모님들도 많이 계신데요. 일단 고1 모의고사는 사실 1등급 커트라인이 낮은 편이고 어떤 학교에서는 전교생 10%가 고1 모의고사에서 1등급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1 모의고사에서는 1등급을 목표로 하시는 게 맞아요. 2등급은 애매합니다. 두 번째는 학습 플래너 작성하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고등학생이 되면 내가 어떤 학원을 다닐지부터 시작해서 요일별로 학원을 정하고 시간을 정해서 언제 공부하고 언제 숙제할지, 그리고 과목들을 어떻게 나눠서 시간을 배분할 것인지를 혼자 판단하고 혼자 결정해야 합니다. 이게 중학교 때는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계획을 짜준 대로만 진행을 해도 성적이 대부분 잘 나와요. 하지만 고등과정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내가 잘하는 과목과 못하는 과목을 정확하게 나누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기에는 나의 일정 관리를 하는 것도 포함이겠죠. 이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일정을 조율하는 친구들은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자유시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할 줄 알아서 체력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부모님과의 마찰도 줄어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도 없죠. 반대로 일정 관리를 하지 않으면 오늘은 이거 해야지, 내일은 이거 해야지 하면서 주먹구구식의 공부를 하게 되고요. 거기에서 중요한 일정들을 무조건 빼먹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수행평가 빼먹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성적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중학교 때부터 학습 플래너를 사서 작성해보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아이들한테 학습 플래너를 작성해보라고 하면 굉장히 막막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하루 계획 세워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 아침부터 3, 4시까지의 계획을 짤 필요가 없죠. 그럼 학교 후부터 계획을 짜보시면 되는데, 고정적으로 학원을 다닌다면 학생이 하루에 계획해야 하는 시간은 불과 3, 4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학교 후와 학원 가기 전에 공백 시간이나 아니면 학원 후에 집에서 마무리 공부를 하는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계획을 짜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수학 문제집 풀기라고 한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풀 것인지 분량을 계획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루 이틀 습관을 들이시다 보면 일주일치 계획을 한 번에 짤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더 나아가 방학 동안에 한 달치 계획까지 짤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통해 하루하루 내가 해야 할 일을 체크하고 해결해 나가면서 오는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그게 또 하루를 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반드시 학습 플랜을 작성하는 걸 중학교 때 시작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공부 체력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건강 유지인데요. 단순히 아프지 않는 것을 넘어 학업에 필요한 공부 체력을 효과적으로 기르고 유지하는 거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고등학생이 되면 학습량이 많아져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은 학습 효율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주범이에요. 청소년기에는 하루 최소 7시간에서 9시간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집중력 떨어지지, 기억력도 안 좋아지지, 스트레스는 계속 생기지, 공부를 잘할래야 잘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말에도 너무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는 것을 피해야 생체 리듬이 깨지지 않아요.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스마트폰, 컴퓨터 사용을 자제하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에서 잠자리를 들 준비를 시켜주세요. 또한 균형 잡힌 식단으로 뇌의 연료를 제대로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무기력하고 졸음이 쏟아지는 건 불규칙하거나 영양 불균형이 심한 식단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두뇌 활동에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저도 학창 시절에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느꼈고 아이들 가르치면서도 엄청 체감이 되더라고요. 집중력 좋은 아이들은 대부분 아침밥을 꼬박꼬박 먹고 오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과자나 탄산음료 같은 가공식품도 혈당을 올리고 피로감을 주기 때문에 가급적 줄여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수학 이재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